반갑습니다. 희선이네입니다. 며칠 전 마음씨가 예쁜 꽃동생이 아주 시기적절한 이즈음에 어울릴 만한 고운 시 한 편을 보내왔어요. 희선이네는 좋은 글, 좋은 시, 그리고 좋은 말들이 보이면 필사를 하는 습관이 생겼어요. 어, 아마 필사한 노트가 한 대여섯 권 되는데요. 한자 한자 꾹꾹 반듯하게 쓰다 보면 어지러운 마음도 정리되는 것 같고, 또 필사를 마치고 다시 읽어볼 때 세상 마음의 온도가 쑥쑥 올라가는 걸 느끼기 때문이에요. 가난한 부자라는 시인데요. 어, 이 시가 어, 많은 말하자면 울림을 주는 시인데요. 툇마루에 내려앉는 아침 햇살은 공짜다. 양철 지붕에 떨어지는 빗소리는 축복이다. 영혼을 씻어내리는 새벽 공기는 은총이다. 햅쌀 한 포대 육만 원이면 윤기가 자르르한 행복이 두 달 흐른다. 내 마음 높고 푸른 하늘 새털 구름처럼 가볍다.